결국은 중도를 잡아야 되는데 중도 잡으려면은 되게 인물로 들어간다면 네 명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김종인, 이준석, 그다음에 이제 홍준표, 안철수 이렇게 있는데 이 사람들을 다 끌어안아야 되거든요.
어. 어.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그러니까 결국 사람 데리고 오면 돼요. 사람 데리고 오면 되는데 사람을 데리고 온다는 게 이제 결국 그 후보를 보여주는 거니까.
어. 어.
근데 지금 네 명 중에 하나도 지금 제대로 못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벌써 이 저 최근에 그 이 저 이재명 후보가 많이 따라잡아 갖고 그나마 벌었던 컨벤션 효과 다 까먹은 것도 저는 사람의 측면에서 본다면 그 네 명을 지금 앞에 두 명은 물리적으로 껴안을 수가 있고 두 뒤에 둘은 이제 나중에 이제 좀 상황이 지나가면서 화학적으로 껴안을 수 있을 좀 기반을 마련해야 되는데 이 네 명 다 네 명에 대해서 다 실패했거든요.
음. 어. 어. 음. 어. 어.
저는 그것도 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어. 그 김종인 위원장은 어떻게 데리고 와야 돼요, 무조건?
저는 데리고 와야 된다고 봐요. 그러나 이제 저 본인이 뭐 지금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데리고 올 수 없다면 한번 상황을 봐야 되겠죠. 저는 꼭 김종인 개인보다도 김종인으로 상징되는 정도의 전략과 경륜, 그다음에 그리고 어 저 밀어붙일 수 있는 뚝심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어.
이, 이, 저 국민의힘이 맨날 말로만 뭐 오일팔 사과한다 뭐 이런 데지만 이 구-, 국민의힘 대표 중에서 지금까지 광주 가서 무릎 한번 꿇어본 사람은 김종인이 유일합니다.
음.
무릎 한번 무릎 꿇었을 때 그 당직자들도 당혹했지만 뒤에서 다 당직자들도 모르고 갔어요.
음. 어.
그런데 그냥 가서 꿇어버리니까 뒤에 있던 뭐 송언석 비서실장이니 김은혜 대변인이 다 꿇었단 말이죠.
어.
그거는 뭐냐? 그러니까 그 당, 이 당이 이 정도까지도 전혀 그 민심하고 호흡이 안 되던 당이었는데 김종인은 하는 거예요, 그냥. 하면은 근데 또 웃기는 거는 웃긴다기보다 저, 저 의미가 있는 거는 그 당직자들이나 의원들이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 정도로 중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음.
그러니까 저는 꼭 김종인 개인보다도 그 정도의 지금 뭔가 변화를 추진할 수 있는 엔진은 필요한데 그런 엔진이 없어요, 지금 현재 윤석열과 그 선대위는.
음. 음.
김태현의 정치쇼.
김태현의 정치쇼 월요일 사 부 순서고요. 역시 앞서 삼 부에 이어서 대선 디 백일 특집입니다. 한 분 더 모셨어요. 중앙일보 논설위원, 일명 투마치 토커
우후후후.
안녕하십니까.
강찬호 위원 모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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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불러주셔서.
안녕하세요.
네.
댓글에 난리예요 지금.
예.
아,
왜 뭐라고요?
강찬호 논설위원님 안녕하세요 하면서 난리예요 지금.
예.
왜 이런 사람 불렀나 이런 거 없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와 나오셨다 이런 거예요.
아니 원래 중앙일보의 그 저 강찬호의 시선이랑 투마치 토커 글을 많이 쓰시잖아요.
네, 네, 네.
인터뷰 하셔가지고.
아니, 저는 많이 쓰는데 봐주시는 분이 많은 줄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단독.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아 제가 많이 보니까요. 예.
정치권에서 많이 봐요.
음.
자, 우리 강찬호 의원 나오셨으니까 앞서 삼 부에서 하던 얘기 마저 좀 해볼게요. 그거 얘기하고 있었거든요.
네.
정권 교체론이 압도적으로 높, 아, 압도적이라는 아, 표현 잘못 쓰면 큰일 납니다. 예. 선거기 때문에.
한 십에서 십, 많으면 십오 퍼센트 사이
압도적은 아니죠.
예.
왔다 갔다 하죠. 네.
그러니까 정권 교체론이 높은 상황에서 후보 지지, 야당 후보 지지율이 그거를 따라가면 선거는 끝난 거나 마찬가지인데 야당 후보 지지율이 그걸 못 쫓아갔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 갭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네.
그럼 윤석열 후보가 그 갭을 메꾸려면 뭘 해야 돼요? 원인과 대책.
이 제가 볼 때는 뭐 여러분들 다 지적하셨기 때문에 제가 오면서 들었는데 뭐 다 맞는 말씀이고 그냥 뭐 하나만 더 붙이자면 이제 결국은 중도를 잡아야 되는데 중도 잡으려면은 되게 인물로 들어간다면 네 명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김종인, 이준석, 그다음에 이제 홍준표, 안철수 이렇게 있는데 이 사람들을 다 끌어안아야 되거든요.
어. 어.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그러니까 결국 사람 데리고 오면 돼요. 사람 데리고 오면 되는데 사람을 데리고 온다는 게 이제 결국 그 후보를 보여주는 거니까.
어. 어.
근데 지금 네 명 중에 하나도 지금 제대로 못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벌써 이 저 최근에 그 이 저 이재명 후보가 많이 따라잡아 갖고 그나마 벌었던 컨벤션 효과 다 까먹은 것도 저는 사람의 측면에서 본다면 그 네 명을 지금 앞에 두 명은 물리적으로 껴안을 수가 있고 두 뒤에 둘은 이제 나중에 이제 좀 상황이 지나가면서 화학적으로 껴안을 수 있을 좀 기반을 마련해야 되는데 이 네 명 다 네 명에 대해서 다 실패했거든요.
음. 어. 어. 음. 어. 어.
저는 그것도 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어. 그 김종인 위원장은 어떻게 데리고 와야 돼요, 무조건?
저는 데리고 와야 된다고 봐요. 그러나 이제 저 본인이 뭐 지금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데리고 올 수 없다면 한번 상황을 봐야 되겠죠. 저는 꼭 김종인 개인보다도 김종인으로 상징되는 정도의 전략과 경륜, 그다음에 그리고 어 저 밀어붙일 수 있는 뚝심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한 가지 얘기를 들어볼게요.
어.
이, 이 저 국민의힘이 맨날 말로만 뭐 오일팔 사과한다 뭐 이런 데지만 이 구-, 국민의힘 대표 중에서 지금까지 광주 가서 무릎 한번 꿇어본 사람은 김종인이 유일합니다.
음.
무릎 한번 무릎 꿇었을 때 그 당직자들도 당혹했지만 뒤에서 다 당직자들도 모르고 갔어요.
음. 어.
그런데 그냥 가서 꿇어버리니까 뒤에 있던 뭐 송언석 비서실장이니 김은혜 대변인이 다 꿇었단 말이죠.
어.
그거는 뭐냐? 그러니까 그 당, 이 당이 이 정도까지도 전혀 그 민심하고 호흡이 안 되던 당이었는데 김종인은 하는 거예요, 그냥. 하면은 근데 또 웃기는 거는 웃긴다기보다 저, 저 의미가 있는 거는 그 당직자들이나 의원들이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 정도로 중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음.
그러니까 저는 꼭 김종인 개인보다도 그 정도의 지금 뭔가 변화를 추진할 수 있는 엔진은 필요한데 그런 엔진이 없어요, 지금 이 현재 윤석열과 그 선대위는.
음. 음. 자, 이한석, 이한석 기자.
네.
앞서도 저희가 삼 부 소개할 때 말씀드렸지만 이제 민주당 반장이잖아요.
예, 예.
근데 예전에 검찰 출입할 때 윤 총장 측 취재 많이 했잖아요.
그렇죠.
예.
예.
다 잘 알잖아요, 양쪽을. 아, 알잖아요. 뭘 아니라고 그래.
안다고 해요.
맞, 맞는데. 그러면 지금 딱 보기에 윤 총장이, 아, 윤 후보가 김종인 전 위원장 데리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은 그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좀 다른 게 뭐냐면 저는 그 아까 그 논설위원께서 말씀하셨지만 저는 뭐 일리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오바마 선대위원장 누군지 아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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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마요?
예.
미셸 오바마는 아닐 거고.
예, 오바마 선대위원장 아무도 몰라요.
예.
저는 저는 대선은
이메, 이메누엘 아니야, 이메누엘?
이매뉴얼 비서실장이고요.
저는 후 예.
예.
엑셀로드라는 사람이 이제 총괄
오, 알어.
예.
컨설턴트, 총괄 전략가였죠.
누구, 누구요?
데이비드 엑셀로드.
데이비드 엑셀로드라는 사람이 총괄
네.
아, 이름 들어봤다.
전략가였죠.
예.
알잖아요.
예.
예, 저는 저는 후보 결국 이제 대선이라는 건 후보 장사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김종인 위원장이 오면 편하다라는 얘기도 이쪽 진영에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근데 결국 이게 불발이 됐고 근데 김종인 위원장이 안 온 건 아쉽지만 결국 선거는 김종인 위원장이 치르는 게 아니라 윤석열이라는 브랜드 갖고 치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제 판단에는 윤석열 진영 쪽의 후보 측에서는 그렇게 심각한 데미지다라고 인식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저는 이렇게 보면 그 출마 선언부터 지금까지 행보를 보면 검찰 있을 때의 수사 방식과도 좀 상당히 비슷한 면들을 많이 좀 보는데 그러니까 일단은 첫 번째로 보면은 그 저는 알렉산더 같은 느낌을 좀 많이 받아요.
예. 오, 어떤 점에서? 알렉산더요?
예.
얘네 마케도니아 알렉산더.
그러니까 알렉, 알렉산더가 이제 다리우스 삼 세를 칠 때도 보면은 알렉산더의 특징이 뭐냐면 적의 왕이 있는, 적의 주군이 있는 곳만 결정적으로 예측하지 못한 시점에 확 쳐버리거든요.
예. 예.
그런 예측하지 못하는 시점에 돌파를 해내는 어떤 이런 좀 기동성과 기민함, 예측 불가능성.
예.
저는 이런 게 윤석열의 스타일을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적인 단면이 아닌가 싶은데,
그러니까 검찰 때는 전격 압수수색 이런 거 하니까.
네, 출마 선언, 그러니까 제가 좀 과격한 비유일지 모르겠습니다만 결국 이제 총장직을 사퇴한 시점도 사실 좀 예측하지 못했었고, 그리고 다들 뭐 논란이 많이 있었지만은 입당, 전격 입당 선언을 그렇게 할 거라고도 사실 예상을 그냥 못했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본다면 좀 맥락은 다른 얘기지만 저는 김종인 위원장과의 결합을 위해서 윤 후보는 본인 입장에서는 최선을 다했을 거라고 생각을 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정. 예. 음. 본인 입장에서.
근데 결국 이루어지지 않았으면 여기서 이제 그만두고 더 이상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자기 스타일을 버리면서까지 더 김종인 위원장한테 더 내주진 않을 것이다.
예.
그러니까
음.
이대로 치를 수밖에 없을 것이다라고 보고,
음.
음.
왜냐하면 본인의 스타일을 유지하면서 그동안 계속 이십육 년간 검사 생활 동안에 수사를 성공해왔고 초보라고 하고 정치적 경륜이 없다라는 온갖 비판을 많이 받고 실언도 많이 했다고 비판을 받았지만 결국 정치 신인이 대선 후보가 됐으니까 집권 야, 제일 야당에.
예. 음.
그러니까 저는 본인의 경험과 본인의 경륜과 본인의 감을 믿을 거라, 믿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보다는 내부는 좀 굉장히 좀 discipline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이런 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약간 그런 생각인 게 결국 이제 성공이 발목을 잡는 것들이 있잖아요.
예.
내가 이렇게까지 성공해 왔는데, 그러니까 이한석 기자가 말씀하신 것처럼 뭐 전격적인 의표를 찌르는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윤석열의 성공이었는데, 근데 대선이라는 것은 거의 한 제가 생각할 때는 총력전, 무슨 세계대전 수준이 아닌가.
예.
말하자면은 일본이 진주만을 기습 공격해가지고 이제 전략적 타격을 줬잖아요. 근데 거기서부터 왜 그 전쟁 사가들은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잘못된 거다. 미국이 끌어들인 게 태평양 쪽 전쟁으로.
예. 예.
그러니까 결국 미드웨이 해전 등등 해가지고 결국 졌지 않습니까?
예.
처음엔 전투에서 성공했지만은 그런 부분을 좀 봐야 할 게 아닌가. 이거는 이제 뭐 누구를 예를 들어서 누구한테 타격을 주고가 아니라 내가 지지를 얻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캠페인의 방향은 항상 네 가지입니다. 나에 대한 반대를 떨어뜨리는 거, 나의 지지를 높이는 거, 상대에 대한 이제 반대를 높이는 거, 상대의 지지를 낮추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자, 자기 지지를 높이는 거는 윤석열이 할 바예요. 정말로 후보가. 근데 후보의 비호감도를 낮추는 거, 상대방의 지지의 강도를 낮추는 거, 이런 것들은 캠페인과 전략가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예. 음.
예컨대 자, 호남에서 윤석열 후보에 대한 지지율 당연히 낮죠. 근데 절대로 안 돼. 도시락 싸들고 다니면서 말릴 거야 라는 거하고 나는 지지 안 하는데 아유 뭐 또 뭐 되면 어쩌겠어 라고 하는 거하고는 다르단 말이죠.
음. 어.
저는 조금 생각이 좀 다른 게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어, 재밌다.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 얘기도 좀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어.
이재명 후보가 혁신선대위, 쇄신선대위라는 걸 출범을 시킬 때 내부에서 반대가 엄청 많았습니다.
어.
공식적으로 오픈하진 않았지만 이낙연계를 비롯해서 그렇게 너네들끼리 다 해먹을 줄 알았다. 뭐 이런 식의 비판과 발목 잡기 있을 거라고 봤죠. 지금도 비판 공개, 공개적으로 나오진 않고 있지만 내부에서는 결국 화학적 결합은 어렵다고 보는 게 진실입니다. 하지만 지지율을 결국 돌파하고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잘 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적절한 비율일지 모르겠습니다만 벤투 축구 가지고 초반에 좀 불만 많았죠, 사람들이.
뭔 축구요? 아,
벤투, 벤투.
벤투 국가대표 벤투호의 축구 방식 가지고 맨날 뭐 라볼피아나라고 뭐 전술한다고 하면서 맨날 골 못 넣고 뱅뱅 돌리다가 점유율만 먹고 결국 경기에서 못 이겼다.
아 벤투, 벤투. 어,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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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지금 요즘 벤투 축구 욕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요즘 자리 잡았다고 이제 긍정적인 평가를 많이 하죠.
어,
근데 아직까지도 인선 가지고는 선발 명단 가지고는 욕 많이 합니다.
어, 어.
왜 이강인 안 뽑았냐? 그리고 주민규 K리그 득점 일인데 왜 안 뽑았냐?
내 얘기를 그, 제 생각으로 얘기하시는데?
모르는 이야기가 너무 많아.
어, 그리고 심지, 심지어 지금 뭐 귀화할 수 있는 훌륭한 용병들도 있는데 왜 얘네는 검토 안 하냐라는 논란까지도 있습니다.
벤투 축구에 대해서? 아, 그러니까.
근데 저는 지금 하는 얘기들은 제가 볼 때는 결과를 결과가 나오지 않은 이상 지금의 논란은 제가 볼 때는 무의미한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저는 뭐 어차피 뭐 지켜보는 관찰자이긴 하지만 이재명 후보도 쇄신 선대위라는 승부수를 던졌지만 비판이 있었지만 비판 돌파하고 지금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저는 지도자는 계속 검증받고 평가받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마찬가지로 윤석열 후보 저는 뭐 출입을 안 하지만 이쪽도 본인이 이쪽 결단을 했으면 여기에서 본인이 이제 결과 검증받고 평가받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음.
이준석 대표
음.
저는 김종인이 안 왔기 때문에 윤석열은 어렵다.
비슷한 이야기 했죠.
음.
뭐 누가 홍준표가 결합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렵다. 저는 그런 식의 물리적인 접근 방법 저는 동의하기는 어렵습니다. 개인적으로.
음.
예.
알겠습니다. 요거 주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공삼공 얘기해 볼게요. 이번 대선 이공삼공이다. 저는 이공삼공이 대선 선거에 키를 쥐고 있게 된 게 대한민국 정치에서 거의 없잖아요, 사실. 근데 이번에 대선은 뭐 세대별로 좀 한 사십 대는 이재명 후보, 그 위 장년층은 장노년층은 윤석열 후보 쪽으로 이제 몰려 있다라고 하고, 그러면 아직까지 저 이공삼공 여기가 표심 딱 정확하게 저 결정되지 않았으니까 여기가 변수다라는 얘기를 다 하지 않습니까? 강찬호 의원 어때요?
네, 그렇습니다.
이공삼공 끌어올려면 이재명 후보하고 윤석열 후보 뭐 해야 돼요?
저는 뭐 지금 저 뭐냐 그 우선 이공삼공에 대해서 어저께 한 행동들을 보니까 그 윤 후보가 어저께 후보 직속 청년위원회를 출범을 시키고 그다음에 이제 이재명 후보는 이제 광주 호남하고 이제 청년이 좀 섞여 있는데 거기 선대위원장 중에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을 이제 넣었다고 하잖아요.
어, 어, 예. 여, 여, 여고생. 예.
예, 그렇게 했는데 저는 우선 그 어제 윤석열 후보가 이런 그 출범을 시키면서 뭐 그런 얘기도 했어요. 앞으로 뭐 당의 뭐 각종 조직인가요? 이런데 다 청년을 다 집어넣고 뭐 하겠다 그랬는데 예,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요즘 이런 접근이 저는 청년들한테 전혀 먹힐 것 같지가 저는 않습니다.
어. 내각에, 내각에도.
기본적으로.
어.
항상 보면은 그래요. 뭐 예를 들어 여성을 대변한다 그러니까 여성을 비례대표 일 번 준다든지 이번에 뭐 솔직히 문재인 대통령 뭐 여성 정책 뭐 페미니스트라고 하면서 대표적으로 내건 게 여성 장관 삼십 퍼센트 두겠다
음.
어.
그랬습니다. 지금 그 공약 지키지도 못할 뿐더러 서로 삼십 퍼센트 줬다 그래가지고 그거에 공감하고 아, 문 대통령 정부 정말 여성 위한 정부 특히 젊은 여성들이 거기 공감할까요?
어. 음.
오히려 젊은 여성들은 저 지금 장관된 저 사오, 오십 대, 저 오륙십 대 언니들 다 우리 이용해가지고 자기들 개인 입속만 챙긴 사람들이다. 여성이 아니고 그 여의 여가 그 여성 여가 아니고 여권의 여다 지금. 여, 그런 얘기 많잖아요 지금.
예.
그러니까 저는 이런 식의 지금 저 접근밖에 현재까지는 보여주지 못한다는 점에서 저는 오히려 지금 저 이 사람들의 생각을 완전히 좀 바꿔야 되는데 저는 이한석 저 기자 딴 건 모르지만 그건 공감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다 살아온 이력들이 그거밖에 안 돼요. 지금까지 살아온 이력들이 내가 저 뭐냐 그 여성을 위한다고 하면 관직이나 이런데 여성을 몇 프로 두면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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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내 비서를 여성을 두겠다.
어. 어.
뭐 이런 거 하면은 여성들이 다 따라올 줄 알고 살았던 사람들이고 과거엔 또 그런 게 먹혔을 수가 있습니다.
어.
과거엔 또 언론들이 그런 거 다 표제로 잡아주거든요.
어. 어.
근데 이제는 언론이 아무리 그 우리가 이제 출입 기자가 돼가지고 어 이번 한번 그래도 저거 띄워줘야지 마음 먹고 써봤자 독자들이 그거를 전혀 수용하지 않아요.
어. 어. 음.
그것보다는 지금 이십, 삼십 대 여성들 요즘 저 뭐냐 대표적 한 가지만 들겠습니다.
어.
제가 뭐 이 결혼 정보업체 어떤 분 유튜브 보니까 정말 재밌게 하시는 분이 있던데 그래요. 요즘 저 여성들이 이 저 그 여성 이제 매치메이커죠. 이분한테 와서 언니 제 신랑감 될 만한 남자 찾아달라고 하고 꼭 물어보는 게 그 남자 집 있어요?
어.
그거 물어본대.
음.
근데 오 년 전에 비해서 그 질문이 급증했대요.
어.
그러니까 그럼 이런 문제부터 해결을 해줘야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해결.
어.
젊은 여성이 그 신랑감 구할 때 집이 있느냐고 그 물어봐야 되는 현실. 또 남자들은 그것 때문에 난 여성을 사귈 수도 없다.
어.
내가 여성을 사귀려고 그러면 그 여성은 내가 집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물어보게 돼 있으니까 난 아예 결혼 연애도 포기하겠다 지금.
어. 어.
이런 저, 저, 청년들이 넘쳐납니다. 그럼 이런 거에서부터 출발을 하게 해줘야지.
어.
그럼 솔직히 이재명 대, 저, 저 후보는 뭘 해야 되느냐. 지금 문재인 대통령 이거 지금 저 부동산 정책 특히 청년들이 집 하나 못 사게 만드는 거 이거 내가 다, 다 때려 고치겠다.
어.
내일부터 당장 저 집 좀 구하려는 청년들은 은행에서 대출 확실히 받을 수 있게 해주겠다. 이런 거부터 저는 좀 하게 해줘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제가 요 얘기를 정 피디랑 파일을 만들어가지고 유에스비에 담아가지고 양 캠프로 보내는 걸로 어, 그런 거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여러 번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었어요.
뭐요?
청년 뭐 뭐 뭐 이런 거 좀 하지 말자.
그렇죠.
어 그러고 이제 뭐 청년 조직 이런 거 따로 꾸지 말자.
아, 청년 오.
그럼 뭘 해야 되는데라고 했을 때 강찬호 논설위원과 똑같은 말을 했거든요. 뭐 부동산 문제라든지 고용 문제라든지 이런 걸 하면은 그게 청년에 대한 건 거지 세상의 많은 일 중에 청년만 똑 떼가지고 해결될 일들이 있느냐인 건데 제가 볼 때는 근데 여당 야당 다 지금 이제 백 일 남았잖아요.
그렇지.
특히 능력이 안 되니까 뭐 하던 거라도 해야지 놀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음.
그리고 이제 참 불행 중 다행히 딱 보니까 저쪽도 별론 것 같으니까 서로 서로 좀 안심하고 가는 것 같다 이런 느낌도 들어요.
음.
그러니 비호감이 늘고 부동층이 늘고 이제 뭐 그렇게 가는 거죠 지금.
음. 음.
예. 아니, 저는 선거에 대해서 좀 불만인 게 하나가 뭐냐면 말씀하신 대로 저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공삼공 그러니까 언론사들도 보면요.
예. 예. 뭐 불만이요? 어.
요즘 정책 기사에 대한 비중이 정치부가 상당히 좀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예.
그게 뭐냐면 저는 특히 젊은 층을 중심으로 해서 정책에 대해서 관심 있게 지켜보는 수요가 실질적으로 존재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는 건데 여야 후보들 이렇게 보면 어제부터 이제 본격화된 것 같습니다만 그제부터 점점 갈수록 네거티브가 좀 거세지고 있는 것 같다.
음. 음.
그러니까 대변인들 논평도 그렇고 후보들이 서로 간에 네거티브 공세에만 좀 너무 첨작하는 것이 아니냐.
할 게 없어서 그래요. 할 게 없어서.
예.
음.
그러니까 결국 중도층, 결국 이번 선거는 앞으로 저 위원님 말씀하셨지만 중도층을 누가 더 가져가느냐가 대선의 중대 변수가 될 텐데 그렇다면 생산적인 정책적 논쟁을 시작해야 되는데 네거티브로 서로 어떤 표도 가지 못하게 진흙탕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게 좀 대단히 아쉽습니다.
음.
사실은. 예.
민주당이요 원래 전통적으로 이공삼공이 민주당 많이 찍어왔잖아요.
예, 예.
예전에 그냥 젊은 분들은 민주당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었었는데 그게 지난 서울시장 부산시장 재보궐선거부터 깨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그럼 이공삼공 표가 떠나간 데 대한 당혹감은 민주당 클 거 아니에요. 뭔 대책 있답니까?
가져와야죠. 가져와서 이제 정책적으로 승부하겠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대책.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쪽에서 포커싱을 맞추고 있는 건 제일 먼저 뭐 일 호 공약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제일 처음에 입법을 추진하고 있는 것이 일단 가산 자산인가요?
예, 예, 예,
가산 자산 과세 유예를 추진하겠다.
가상화폐.
이제 이걸 이제 던지고 있습니다.
예,
일 년 정도 유예를 하겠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공삼공이 원하는 정책에 포커싱을 맞춰서 접근을 한번 해보겠다라는 건데 아직까지도 제가 볼 때는 조금 많이 부족합니다.
예. 하나 더. 그럼 민주당은 이공삼공이 왜 민주당을 떠났다고 생각해요?
예. 그 그게 이제 그 사월 재보선 끝나고 나서
조국 때문이지.
응, 응, 응,
에프아이유를 했어요. 에프아이지인가요?
에프아이지.
예, 에프아이지를 했어요.
음, 서울시당
그래서
에프지아이?
했지.
음.
아, 에프지아이.
에프지아이인데?
응.
예,
에프지아이.
자, 우리 모르는 건 얘기 안 하는 걸로 합시다.
에프지아이인가 에프아이인가. 예,
<laughs>
포커스 그룹 인터뷰라고 합니다.
예. 에프아이유는 금융정보
바꿔서 자막
에프지아이.
분석원인데.
띄워주면 어때요? 자막으로 해설해 주시면.
예.
응, 응, 응,
예, 가시고. 예.
에프지아이라고 뭐 무슨 그 심층 여론조사를 한 게 있는데 그걸 받아보면 본인들 젊은 층이 왜 민주당을 떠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본인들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응.
예, 결국 공정성, 조국 사태에 대해서 종, 조, 공정성이 무너졌다.
음, 음,
본인들을 운동권 세대 본인들을 너무 지나치게 옹호하고 있다.
어,
그리고 부동산 문제도 가장 컸고요. 그리고 외교 문제도 조금 일부분은 좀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 중국에 관한 거?
아니,
예, 예.
어,
제가 이제 학생들하고 얘기 나눠보니까 기회, 과정의 공정이 완전히 없어졌다.
응, 응,
조국 전 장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면 이한석 기자, 조국의 강을 확실히 걷는답니까?
예.
예.
그 그게 이제 사실은 그 열린민주당과의 통합을 놓고도 내부에서 조금 좀 논란이 좀 있죠.
예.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결국 본질적으로 이재명 후보가 갖고 있는 딜레마가 뭐냐.
예.
이공삼공을 중심으로 해서 외연을 확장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목표가 있습니다.
예.
하지만 이번 선거에서 아셨겠지만 아직까지 이천십칠 년도 문재인 대통령이 확보했던 사십일 퍼센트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음.
그게 뭐냐면 친문 지지층이 아직까지 제대로 결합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지지부진하다.
예.
그래서 이 지지부진한 친문과의 결합을 위해서 결국 열린민주당과의 당대당 통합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던 거고, 그 외에 이제 외연을 확장해야 되는 두 가지 과제가 있는 건데, 원래 제가 초반에 작년에 법조 있을 때 말씀드렸지만 전선이 두 개면 경기하기 쉽지 않습니다.
예. 예. 그렇죠.
제일 비극은 저 이재명 후보가 비문이라는 거죠.
예, 예.
비문이고 한때는 문 대통령하고 갖가지 세웠다는 점
예.
예.
때문에 이 컴플렉스가 지금 발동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친문을 끌어안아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조국한테 할 말도 못하고 또 그다음에 이른바 조국바라고 표현할 수 있나요?
아. 예.
하여간 그런 분들의 집단이 지금 열린민주당과의 합당까지 추진하는 지금 저 이 의원이 이 기자가 잘 지적했듯이 완전히 딜레마 양쪽을 다 가져야 되는 아주 그 최 그런 아주 위기 상황으로 가고 있는
예. 음.
이
거죠.
음.
저는 그 제가 얼마 전에 뭐 민주당 이제 청년 정치에 대해서 강의를 했었어요. 그 되게 이제 정치적인 뭐 누가 이긴다 이런 거보다는 청년 정치하고 연장선에서 한 건데 그런 말을 한번 했었는데 이번 대선 때는 튼 것 같고 근데 아마 다음 지방선거 때는
음.
음.
청년들에 대한 이 의제도 조금 다듬어질 것이고 양당에서 모두 사람들도 약간 이번에 키우는, 키우는 거잖아요.
음. 예.
다음 지방선거 때는 오히려 조금 괜찮을 것 같다. 누가 당선되든지 간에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좀 전에 보니까 이제 국민의힘에서 뭐 총괄 뭐 선대위원장마다 청년 보좌역 이렇게 쭉 붙여놨더라고요.
음. 예. 예.
뭐 잘 모르는 사람인데 대만에 아마 대만을 벤치마킹 한 게 아닌가 싶은데 대만에 보면 각 장관마다 내각에 다 청년 멘토가 있어요.
어, 그래요?
한참 전부터 있었고 이게 되게 힘이 센데 우리나라도 보면요. 그 각 장관마다 정책 보좌관이 있지 않습니까? 정치권에서 가 되게 세잖아요.
음.
경우에 따라서 차관보다도 더 셀 때도 있는데 그런 식으로 센 보좌역이 될 거냐 그냥 뭐 이름만 붙여놓는 보좌역이 될 거냐.
이거 보좌관 출신이신 우리 장성철 우리 저 교수님이 한번 이 보좌역인지 보좌관 뭐 어감 비슷한 것 같은데 어떻게?
저는 수요일 날 얘기하고요. 오늘 강찬호 위원님 많이 말씀하시라.
아유 아닙니다.
<laughs>
<laughs> 저기
장 교수님이 저 저도 보니까 말씀을 안 하셔서.
네?
장교수 선생 저 그거 좀 물어보려고요. 이 뭐냐 윤석열 후보 그 아까 이공삼공 똑같이 민주당에 갔던 이공 전통적인 이공삼공이 서울시장 재보궐선거 때 완전히 따라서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한테 몰표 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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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퍼센트 넘었죠.
그러면은 그걸 고스 그리고 이제 이준석 당대표 될 때도 그 힘이 고스란히 이준석 당대표를 밀어 올린 거잖아요. 그러고 나서 지금 오 개월 지났나? 왜 그걸 다 흡수 못해요? 원래 가냥 흐름대로 하면 그 표가 고스란히 국민의힘 후보한테 와야 되는 거 아닌가?
그게 원래 이제 이공삼공 같은 경우에는 홍준표 후보를 많이 지지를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홍준표 후보를 많이 그거 얘기하자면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 그러니까 홍준표 후보를 감싸 못 안으니까 아니 우리가 지지했던 분을 감싸 못 하더 이런 것도 하나의 이유가 있는 것 같고 여러 가지 액션이라든가 행동이라든가 말이라는 것들이 상당히 좀 꼰대 스타일 아니냐라고 낙인을 찍은 것 같아요.
네, 왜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네.
이공삼공들이. 그래서 그만큼 많이 못 가져가는 것 같은데 결국에는 기회와 가정의 공정을 주겠다.
음. 가져가려면 뭐 해야 돼요, 그러면? 네.
어? 그다음에 일자리 많이 주겠다. 뭐 그다음에 일자리 얻고 그리고 나서 뭐 취업하고 결혼하는 데 있어서 국가가 나라가 대통령이 뒷받침해주겠다.
음. 네.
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애들을 가르쳐보면 엄청나게 불안해하더라고요.
네. 자, 삼십 초 남았는데 이준석, 그 과정에 이준석 대표의 역할은 어떻게 서, 설정해야 돼요?
상대 본인이 열심히 해야 되는데 자기는 홍보본부장으로 빠지겠다고 했기 때문에 본인은 역할을 생각만큼 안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럼 캠프에서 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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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을 별로 안 주는 건가?
본인이 빠진 것 같아요. 아니 그냥 김병준 위원장 단독 체제로 선대위원장 가시고요.
본인이 빠졌어?
저는 그냥 홍보본부에 열중하겠습니다라고 본인이 얘기했어요.
예. 예.
이런 거 보면 이 구조 자체를 별로 마음에 안 들어하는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야, 이거 시간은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목돈연구소 철전양한테 얘기 아까 우리가 좀 더 하겠다고? <laughs> 그래도 끝내야 됩니다. 오늘 대선 D-특집 네 분 모시고 얘기 나눠봤어요. 강찬호 중앙일보 논설위원, SBS의 이한석 기자, 장성철 교수, 윤태곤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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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